Why can't I go?
황금 마늘이야 이게.
이거 아빠
잘해.
롯데 의성마늘햄 캠프를 통해서 가족들과 함께 지내게 된 게 너무 기쁘고
보람차고 즐겁고 그렇습니다.
엄마, 이거 봐봐.
여러분들과 함께 하나, 둘, 셋, 자, 함께 탈락. 네, 그때 그때
햄 스테이크를 만들려고 합니다. 소고기가 있어야지 집에서도 스테이크를 먹을, 먹는 것이 아니라
가지고 계십니다. 뭐 여러분들의 요리
아빠가 평소에 이게 부엌에 안 들어가시죠?
이응이라고.
마늘 쪽에 꽂혀 있어서 훨씬 더 식감이 굉장히 좋았고요.
뽀뽀.
먹방이야?
나를 건강하게 해주세요.
고맙습니다. 잘 놀았습니다. 의성마늘햄 캠프를 통해서 가족들하고 함께 지내게 된 걸 너무 기쁘게 생각하고요.
그러니까 어디다 쓰겠어요?
롯데 나중에
케이비에스 낼 것도 아니고.
If there is a way I could find that could make me feel.